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십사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네, 오늘 이 성경 말씀에 있는 내용에 의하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단 서쪽을 분배하는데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이 산지를 내게 달라라고 청하고 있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산지는 아낙 자손들이 거하는 헤브론 산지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이스라엘 백성이 열 사람의, 두 사람의 정탐꾼을 보내었을 때 열 사람의 정탐꾼이 아낙 자손을 보고 그들의 장대함에 놀라 겁을 먹었던 사람들이 여전히 그곳 가운데 존재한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은 산악 지역으로서 어떤 측면 속에서 난공불락의 험난한 산지였습니다. 여기서 나타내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배받는 땅 가운데서 가장 악조건이 많은 땅을 달라라고 오늘 여호수아에게 간청하고 있는 갈렙의 모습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전쟁의 영웅임에도 불구하고 가장 악조건의 땅을 달라라고 하는 것. 여기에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그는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에게 좋은 것을 나누어주고 자기는 가장 나쁜 것을 선택합니다. 바로 어떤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까? 희생의 정신, 십자가의 정신을 여기에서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룬 것으로 족합니다. 그리고 여전히 나는 희생의 정신 속에서 하나님이 선택하신 백성들을 위해서 내 삶을 바치겠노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여기에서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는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기독교의 핵심이 뭡니까? 십자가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담당하신 예수 그리스도, 즉 희생으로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의미를 늘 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기독교인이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하다면 오늘 한국교회의 현실은 정말 십자가의 의미를 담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성찰해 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요즘 한국교회마다 들려오는 소리 가운데 하나가 뭐냐? 일할 사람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청소하는 일도 사회 용역회사에 맡기고 주방 봉사하는 일도 사회 용역회사에 맡기고, 정작 그리스도인은 오늘 희생이 없는 편안한 모습으로 신앙의 자리 안에서 그저 즐기는 모습을 갖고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의 교회 가운데서 많이 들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핵심 가치는 십자가인데, 희생인데, 희생의 모습이 어디론가 사라지고 십자가는 교회의 장식용으로만 남아있을 뿐 이제 신앙의 내용 가운데 찾을 수 없는 그러한 모습들이 오늘 한국교회에 만연되어 있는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한국교회 현실을 바라보면서 한국교회는 십자가의 길을 걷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결국 부활의 영광도 없다라는 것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한국교회 모양만 있을 뿐 내용을 상실해버린 한국교회 위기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모양만 있습니까? 아니면 십자가의 길을 걷는 예수님을 따라 오늘 그 길을 걸어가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여러분의 삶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까? 거기에 따라서 신앙이 주는 영광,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의 큰 기쁨도 존재한다는 것, 그걸 잊지 않는 여러분이 꼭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에게 독생자를 주신 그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를 살리셨고 그 길을 걷는 것이 참된 신앙의 삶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교회 안에 십자가는 장식으로 남아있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십자가의 내용을 찾을 수가 없는, 이제 십자가는 허울뿐인 것을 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주님, 저희로 하여금 십자가의 길을 회복하게 하셔서 영광이 있는 신앙의 삶을 이룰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